아무튼 우리가 주문 즉시 만들어 드립니다. 이제 송가인만의 스토리가 담긴 그런 음악을 이제 저희가 주문을 받아야 되거든요.
이거 곡비는 없는 거예요? 곡비는 없는 거예요?
예? 예?
그거는 저하고 나중에
이거
따로 왜 너랑만 얘기해? 아, n분의 1 하기로 해.
지배인이니까.
아유. 저는 사실 또렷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네, 제가 한번 이렇게 에피소드가 있었던 게 대학교 축제를 한번 갔는데
아, 정확히 뭐 있어요.
설마 한많은 대동강은 아니죠?
그건 불렀어 사실.
대학교 행사에 가서
대학교 친구들이 멀뚱멀뚱하게 <laughs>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당황했던 기억이 있는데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세미트로트. 네. 그래서 조금 멜로디가 쉽고 반복되는 멜로디가 좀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가사도 좀 쉽고.
멜로디가 쉽고
잠깐만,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히트곡 하나 내놓으라는 얘긴데 지금?
저도 지금.
그렇죠?
그럼 만약 이런 곡이 나온다 그러면 제가 이제까지 단 한 번도 춤을 춘 적이 없어요. 노래를 할 때. 만약에 이런 곡이 나온다 하면 제가 춤을 배워서 노래 뭐 간주 부분에 또 이제 뭐 댄스 타임을 해가지고 또 이제 뭐 댄스 타임을 해가지고
아, 진짜.
잠깐만, 잠깐 보여줬는데 이건 아니잖아. 개다리 춤은 아니잖아. 개다리 춤은 아니잖아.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아니잖아.
이거 근데 너무 파격적인 공약 아닙니까? 송가인이 춤을 춘다?
그러니까. 그치, 송가인은 항상 다 이건데.
제가 30cm 이상을 벗어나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네.
야, 와, 그러면은 수락합니까?
예, 수락합니다. 근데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오케이.
질문, 네네네.
네네네네.
저희에게 이제 선택의 폭이 좀 넓어질 수 있도록 이제 템포도 좀 up을 시켜도 되는지.
네네네. 네. 그 어느 정도의 한 번만 좀.
요 비트로 바꾸게. 이렇게.
이거 뭐야?
요 비트죠.
개인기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개인기야?
아, 진짜 너무 결이 좀 맞으시는 것 같아요.
아, 좀 성격들이 좀 맞아요.
네, 그러니까 결 맞는 사람끼리 세상에서는 살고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하고 또 유행어잖아요.
네.
요즘 결 맞은 사람끼리 살고 스트레스 안 받고.
결이 맞아야 돼, 이게.
근데 너무 결이 네 분이서 이 결과 합이 잘 맞아 보이셔서 제목을 결이 맞아로 곡을 쓰면
맞아요. 아, 진짜요?
좋다, 결이 맞아.
결이 맞아?
그런 가사로 해도 돼요?
결이 맞아? 어?
네.
네.
공감이 확 돼요.
아.
아, 너무 평소에 하던 단어라서.
자, 그러면 제목까지 어떻게 보면 나왔어요.
오.
주문을 수락하시겠습니까?
네, 아우. 주문이 수락되었습니다.
예!
결이 맞아로, 결이 맞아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밥 먹읍시다.
식사하러 갑시다. 아, 야, 오래 기다리셨어.
나는 된장찌개가 먹고 싶구나.
아,
아, 여러분들 오늘 메뉴가 집밥입니다.
아우, 좋다, 좋다. 와!
아유, 잘했다, 잘했다.
잘 시켰네. 아니, 또 센스 있게 전까지 이렇게 시켜가지고 해물파전을.
잘 먹겠습니다.
식사하시죠.
예.
예, 예.
와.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근데 곡이 몇 시간 만에 나오는 거예요?
어제는 한두 시간 안에 다 나왔어요.
얼마나? 아, 진짜?
가수분들을 바로 앞에서 만나서 또 영감을 받아서 하니까 또 잘 되는 것 같아요.
어제 그 노래가 그랬다니까.
아, 진짜?
어제 성훈이 형 노래가
대박 날 것 같아?
집밥 엄마 집밥 이런 노래입니다.
집밥!
R&B야 뭐야?
섞여 있어요. 뉴트로.
근데 아까 찌빠 한데 나는 그 집합이라고 들었어. 다 모여.
제가 먹고 있어서.
집합. 아, 같은 결이에요. 같은 결.
결은 같은 결이야.
비슷해요.
딱 맞아, 딱 맞아.
비슷해.
또 결이 맞아가 나오네.
아,
결이 맞아.
결이 맞아. 오, 멜로디 괜찮은데?
뭐 했는데?
녹음해놔.
방금 뭔데?
후렴 잠깐.
우리 방금 어떻게 했지?
맞아, 결이 맞아. 잠깐 녹음 좀 휴대폰에 약간 그거만.
기다려봐.
아니 이렇게 바로 한다고요?
시작.
결이 맞아, 결이 맞아.
결 맞는 사람.
통하는 사람. 뭐가 통하니까 결이 맞지 않을까?
뭐야, 가사가 바로 나와.
좋다 좋다. 우리 그냥 빨리 올라가서 이거를.
그러니까 지금 왔을 때.
저희가
미리 왔을 때.
빨리 가세요.
우와, 대박. 아, 이렇게 바로 하시는 거예요?
못 꽂히면 막 가더라고. 꽂히면 막 가 그냥 막.
위에서 막 소리 들려.
1, 2, 3, 4. 결이 맞아, 결이 맞아, 내 편인 사람. 오래오래 함께 갑시다.
야, 이게 악보가 이제 나온 것 같은데.
네, 아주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악보가 나왔어. <laughs>
뜨거워. 너무 신곡, 너무 신곡.
굉장히 심플한 느낌의 이런 누구나 따라 부를 수 있는 곡인데 댄스 리듬을 쓰면서도 약간 또 펑키한 느낌을 하면서 뉴트롯으로 그냥 어린 친구들도 쉽게 이게 다가올 수 있게 좀 해봤습니다.
뉴트로.
네.
제가 주문한 대로 정말 주문한 대로 나왔어요.
템포는 아까 빠른 건 좀 원했잖아요.
박수를 이렇게 쳐도 되고 이렇게 쳐도 되고.
아, 딱 좋네.
오케이, 오케이. 들어볼까요?
들어볼까요?
왜 이렇게 떨려?
오, 야, 이거 완전 뭐 저기네.
오, 신난다.
빠르다, 빠르다.
아.
결이 맞아, 결이 맞아, 통하는 사람 한결같은 마음 줄게요.
좋다.
결이 맞아, 결이 맞아, 내 편인 사람 오래오래 함께 갑시다. 함께 갑시다. 알수록 알고 싶고 볼수록 보고 싶은 언제나 반가운 사람.
스치면 인연, 만나면 운명, 스며들면 사랑입니다.
인연, 운명,
다같이 결이 맞아 결이 맞아 통하는 사람 한결같은 맘 줄게요.
또 가는 거야, 또 가는 거야?
결이 맞아 결이 맞아 내 편인 사람 오래오래 함께 갑시다. 네.
대박이다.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어떠세요? 어떠세요?
제가 봤을 때는요, 이 곡 대학 축제랑 결이 맞아 결이 맞아.
제가 봤을 때는 뭐 결혼식 축가로도 어울리고.
그렇지?
그죠? 어딜 가나 어울려.
결혼식 축가도 괜찮다. 오래오래 함께 갑시다.
맞네.
내 편인 사람.
이야.
아니 그리고 가사 중에 스치면 인연 할 때 관객이랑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제가 아까 잘하는 거 보셨죠?
좀 느리긴 했어요. 반응이 느렸어.
아닙니다. 기가 막히게 땡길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약간
일어섰어, 일어섰어.
이런 거 있잖아요.
일어섰어. 무대, 무대.
그러니까 제가 춤을 못 추니까 뭐 결이 맞아 이런 단어에서 결이 맞아 결이 맞아.
네. 저기
아, 이거 반대인데.
MZ 세대 겨냥은 이거 자짜자자자 자짜자 이거잖아.
아, 전 이거밖에 생각 안 나서 결이 맞아 결이 맞아.
아니, 30cm를 벗어난다 그랬잖아요.
제가 동요가 되는 건 <laughs> 아, 잠깐만요.
이거는 안 벗어나잖아 지금.
네, 제가 나중에 연습을 해올게요.
아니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 저희가 이제 뭐 회차가 거듭될수록 제가 이제 알혼 형들이랑 거리가 조금 사이가 좀 멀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왜? 아니 제가 할 때는 이런 거 하나 딱 있으면 어? 기가 막힐 텐데.
아, 고맙소 하나 제가 했잖아.
고맙소도 조항조 선생님 노래라서.
돈다 돈다 입에서 돈다 이거.
우리 MZ 세대들이 많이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네.
뭐 충분히 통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제가 봤을 때 그죠?
만족하십니까?
대만족입니다.
오케이.
별이 5개.
축하드립니다.
됐다.
미슐랭.
결이 맞아.